마지막으로 이게 제일 중요한 건데, 제모 받으러 가기 전에 절대 안녕. 먼저 레이저 제모라고 하면 영원히 털이 안 날까 이게 궁금할 텐데, 의학에서 말하는 영구 제모라는 건 일 년 동안 털이 자라지 않거나 덜 자라는 걸 말해. 사람마다 조금씩 차이는 존재하지만 주기적으로 받을 경우 시술을 중단해도 거의 나지 않아서 레이저 제모는 영구적이다 라는 말이 나온 것 같아. 자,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서 제모 레이저를 받기 전에는 시술 하루 이틀 전에 밀고 가는 게 좋아. 왜냐면 제모 레이저는 검정색인 털에 강한 에너지를 줘서 뿌리까지 열을 전도시키고 그 열로 뿌리에 있는 모낭을 파괴해서 털을 안 나게 하는 거거든. 털이 길어서 주변 피부에 닿게 되면 화상의 가능성도 있고 모낭 파괴를 방해할 수 있어. 그래서 어느 병원은 면도를 직접 해주거나 필요한 면도 물품을 준비해두기도 하는데, 아무래도 준비 과정도 오래 걸리고 중요 부위를 남한테 맡기긴 좀 그렇잖아. 그리고 제모로 병원을 갈 때 옷을 어떻게 입냐 이런 질문들 너무 많았어. 겨드랑이 같은 경우는 민소매, 다리 같은 경우는 반바지가 구비되어 있으니까 옷을 챙겨가거나 부위가 드러나는 옷을 입지 않아도 돼. 그래도 병원마다 다르니까 꼭 확인하고. 그리고 시술 시간은 부위마다 달라지는데 보통 겨드랑이 양쪽 일, 이 분, 인중 일 분 정도? 그리고 팔다리는 털이 얼마나 많은가에 따라서 시간이 달라져. 그러다 보니 털이 더 많은 남자들은 시술 시간이 더 오래 걸리겠지? 그럼 통증은 어떠냐고? 통증 같은 경우에는 털이 두꺼울수록 숱이 많을수록 아픈 편이야. 그래서 털이 가는 사람들은 마취 없이 시술하는 사람들도 많대. 다리털, 팔털, 인중제모 그런 거는 안 아프다고 하더라고. 약간 두드리는 느낌? 근데 비교적 털이 두꺼운 겨드랑이는 다른 부위에 비해 따끔거려서 시술되고 있구나 라고 생각하게 된대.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지 않아도 돼. 하지만 남자들은 마지막으로 이게 제일 중요한 건데, 제모 받으러 가기 전에 절대, 절대 뽑으면 안 돼. 레이저가 이 모낭을 파괴하는 건데 이걸 없애버리면 효과가 없겠지? 자, 오늘은 이렇게 제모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는데, 사실 레이저 제모는 한 달 간격으로 사 회에서 오 회 정도 하는 걸 추천하는 편이야. 그래서 한겨울에 받는 게 제일 좋긴 하지만 늦었다고 생각할 때 가장 빠른 편이니까. 이번 영상도 도움이 됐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해. 다음에 또 보자. 안녕!